폴리포이드 저그전 할게. 원래 원래 세 시까지 내가 이천육백 찍을라 했는데 너무 일이 많았어. 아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몇 시야? 세 시 반이, 세 시 분? 하, 네 시 반 도전해본다. 안되겠다. 이천칠백도 가능한데, 아, 이거 이천칠백 하면 여섯 시 넘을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방송이 일 부, 이 부, 삼 부가 있기 때문에 안됩니다. 이 부는 이제 본캐 ladder하기, 삼 부는 서든어택 레전드 가는 방송 보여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방제 바꾸면서 조금 다시 보기가 생성됐으면 좋을 텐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상대는 S 어어 칠백오십사 승 육백이십 회 전적 많은 초고수 저그입니다. 점프로 게이머. 거의 이 정도면 점프로 게이머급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서플 여기다 짓지 말라 했는데 잘 지었네요. 습관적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타 잘하는 법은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정말 태어났을 때부터 잘 하거나 아니면 잘 이해를 하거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스타 잘하는 법은 빌드 한 개. 예를 들면 저그전 one barrack 더블만, 메카닉 이딴 거 하지 말고 two star 이런 거 하지 말고 one barrack 더블만 마스터를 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스타가 재능 게임이라서 어느 정도까지는 되는데 그 이상은 안 돼요. 일단 십일 barrack 십이 서치 갈게요. 아, 그 저 아닙니다. 저 ladder 일 등 못 찍는 허접입니다. 그냥. 일단 overlord 있나 한번 봐보고. 없네요. 일곱 시일 확률은 적지만 배제 안하고 가보겠습니다. 저그전 음, 일단은 hatchery 한번 보고 두 번째 에스씨브이 출발 여부 없죠? 바로 출발. hatchery 없으면 그냥 출발시키세요. 그냥. 다섯 시 아니죠? Overlord 있나 보고. 드론 여기서 왔네? 그럼 한 시일 가능성 높으니까 바로 그냥 한 시로 직행. 에스씨 빼고. 아직 구 드론인지 십이 앞마당인지 확인은 안 됐기 때문에 command는 안 올리고 앞마당 보고 결정할게요. 맞짱 뜨자. 맞짱 뜨자. 마린 하나 미리 찍어주고 톡. 어? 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린 취소. 십이 앞마당이죠. 어? 새끼가.
이러면서 드론 안 찍고 이 분 오십오 초 two hatchery lair, 그쵸, lair. 그럼 이거는 선발업 아니에요. 마린 하나 에스씨비 하나 찍어주면서 이십 가스 이십이 아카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쵸, 빌드 하나만 파시면 돼요. 지금 저글링 안 나오죠. 그러면은 에스씨비 하나 마린 하나 찍어주면서 이십 가스 이십이 아카 하면 한 삼 초 뒤에 지어지겠네요. 삼, 이, 일 이렇게 타임 계산해야 돼요. 이런 것도 하고 S, marine 먼저 찍고 에스씨비 이러면 팔 marine 투 메딕 때 압박 나갈 수 있어요. 그 에스씨비가 살면 좋은 게 저글링 쇼부가 아닌 걸 보면은 어, 스캔 뿌릴 필요 없이 바로 압박도 갈 수 있어요. 와! 아! 뒤에! 앞마당 일꾼 보내주시고. 뭐야, 인구 왜 막혔어? 어, 안삼이네요. 상대 바로 안 찍을 거예요. command가 좀 느려가지고 인구 한번 막혔네요. 아, 아쉽네. 어? 안삼인데 링을 여섯 개나 찍어? 하, 아쉽다, 너의 플레이가. 안돼! 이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가스도 안 올린 것 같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hatchery 삼 hatchery 폈는데 저글링을 더 찍었고 일단은 좀 지켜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압박 갈게요. 이거 바로 안삼인 거 봤으니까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가면서 엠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렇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빠베 찍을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그냥 갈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이거 원래 마린 여덟 개여야 하는데 아깝네.
호출하신 분.
이거 빈집 와도 괜찮아요. 빠베 두 개라 안 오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sunken 두 개. 뚫을까요 말까요?
호출하신 분.
이거 안 뚫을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황 괜찮아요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는 터렛 지어주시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린 한 부대로 압박 나갈게요. 이거 빠베 그냥 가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는 뮤탈 오지 않게끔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플레이.
부속 건물 완성.
어어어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끼가. 스캔 한 번 더. 삼성큰? 삼성큰이면은 마린 빼야 돼요. 터렛 좀 지어주셔야 돼. 이거는 빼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가 지금 아예 뮤탈로 털겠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빼야 돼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썩 기분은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저도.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가 안삼이기 때문에 뮤탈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어어 하면서 털, 팩토리 빨리 지어주고 터렛 하나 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터렛 좀 지어주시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서플 왜 안 지었니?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좆됐다. 사업 됐죠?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못 들어와요 이거는.
호출하신 분,
이거는 어어어어어어 왜 그래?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하지마. 형 화낸다.
어디가 아프세요?
하지 말라 했어. 이거는 사 배럭 늘려주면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형 화낸다 했어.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형 화낸다고 했어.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형 화낸다고 했잖아. 아, 이런 거 하지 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 통해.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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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저그 테크 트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rva 왜 다셔? 에그? 뭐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은 뮤탈이 좀 체력 달았기 때문에 앞마당 압박 한번 가봐도 될 것 같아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은 터렛 그만 깔고
어디가 아프세요?
하면서 팩토리 완성되면 투 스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뮤탈 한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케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엥? 이게 안 죽어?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너 안 오면 나 그냥 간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털어. 나 갈게 그냥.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는 이제 저그가 막 못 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왜냐면은 정면 뚫릴 수 있어가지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럴커랑 하이브 타고 있잖아요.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lurker 타이밍은 한 구 분 때 나오거든요. 아직 시간 여유 있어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가스 왜 돌아? 함 뜨자 이 새끼야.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열한 시로 따라와.
어디가 아프세요?
추가 타 바로 보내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뮤타 일로 왔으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공일업 됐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돼 내 에스씨브이.
어디가 아프세요?
어, 뮤탈 더 뽑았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직 안 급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urker 절대 없어요.
알겠습니다.
아, 왜 어테를 안 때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어테를 왜 안 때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급할 거 없어요. 추가타랑 같이 가, 오면 돼요 그냥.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혹시 모를 뒷방 대비해서 벙커 하나 찍어주고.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급할 거 없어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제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히드라 바꿨어?
갑니다. 제가 갑니다.
괜찮아요. 급할 거 없어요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급할 거 없어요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어, 뭐야 뭐야 뭐야.
가고 있어요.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슈발 스캔. 아, 슈발! <laughs> 잠깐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씨발 스캔. 괜찮습니다 여러분. 화낼 필요 없어요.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원래 끝난 건데 제가 좀 실수를 했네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이거 바로 들어갈게요 그냥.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이거 바로 들어갈게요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 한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원하게 들어가면 돼요. 게임 끝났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마우스 클릭 왜 안돼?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이거는 lurker 잡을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게임 끝났죠 이거는? 오오와와와와와와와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는 언덕에서 싸울게요. 업그레이드 다 눌러줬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응, 안 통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응, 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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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컨트롤 십창 났네.
호출하신 분,
<laughs> 죄송합니다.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괜찮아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음, 자꾸 좀 오버해서 병력을 다 잃었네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테크 트리가 아마 지금 defiler만 완성됐을 텐데 괜찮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는 defensive로 한번 뚫어볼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레디 안 쓰고. 제 머릿속엔 다 계산돼 있는 플레이예요 이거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괜찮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추가타 다 보내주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vessel 하나 미리 찍어주고 업그레이드 다 되고 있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이레디 써도 되고 어 defensive 써도 되는데 어 일단 이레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urker 세 개 있어요 지금. 그냥 쭉 보내세요 계속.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lurker 뒤지면 어 two lurker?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함 가죠. 나 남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영진 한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이 새끼야!
즉시 가겠습니다.
와! <laughs> 남자 아닙니다 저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면 멀티 쭉 피면서 찬찬히 윤찬히 하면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면서 병력 저그가 올만한 지역에 마린 다 뿌려놓고 vessel 구름 vessel 하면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부터 괜찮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황 괜찮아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너 어딜 내려와 이 새끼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또 병력도 이런 거 놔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저그 병력이 뒤치기 할 수 있는 공간에 제가 병력을 갖다 놓으면 돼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battlecruiser 한번 갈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레디 한번 써주고. 썼니?
준비됐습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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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업그레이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은 삼 starport까지 늘릴게요 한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은 병력 같은 거 이렇게 앞 정면에 갖다 놓고 뒤치기 올만한 장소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이 병력 다 갖다 놓으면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부터 이레디 이레디만 쓰면 돼요 지금. 어, 지금 플레이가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디가 아프세요?
튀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저는 지금 battlecruiser 한번 갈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정면에 병력 갖다 놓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눌러줬고 후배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배틀 찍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왜 이렇게 안 찍혀?
호출하신 분,
자, 이레디 한번 더 갈게요. 럴커가 안 보여. 럴커가 안 보여. 럴커가 안 보여요 여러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서플 왜 안 돼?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야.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면서 멀티 쭉 펴주시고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이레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이레데이 무한이에요 여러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lurker 없죠? 파이어벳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면은 스캔 한번 쓰고, 저 파이어벳 있으니까 취소 한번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키고, 파이어벳 빨로 파이어벳 빨로.
어디가 아프세요?
저 여기, 여기 취소만 시키면 돼요.
제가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Lurker 있으면 또 이레데이. 아, 정면 어차피 병력 가 있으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됐, 이레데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이레데이 무한 해주면 돼요 그냥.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래서 dropship 배틀 나오면 dropship 바로 보낼게요. 어 뭐야, 왜 안 지었어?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저그가 화나서 지금 무지성 공격 가는데 괜찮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배틀 계속 찍을게요 이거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 한번 찍어보고 또 이레데이 이레데이만 갈기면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차피 병력 안 뚫려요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배틀 지어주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또 이레데이 한번 해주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dropship보다는 그냥 가스 유닛 계속 소모하게끔 할게요 그냥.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Wow, Plague Restoration 어딨어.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것도 뚫리면 또 취소시키러 갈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차피 사가스만 안 주면 되고, 저 battlecruiser 있기 때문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차피 이건 가스 유닛 소모 싸움이라 괜찮습니다.
호출하신 분,
Defiler 튀어!
가고 있어요.
네.
호출하신 분,
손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평범하게 이겼습니다. 오케이.